네, 오늘은 앞에 단원별 기출 다 끝내고 이제 학교별 기출을 이제 시작할 건데, 이번 학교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문항수가 너무 많고 해야 되는 문제수가 많기 때문에 제가 따로 한번 날을 잡아서 그 학교만 전체적으로 풀이를 하는 날을 잡을 거고, 오늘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학교랑 세 번째 학교 이렇게 이제 풀이를 하도록 할게요. 자, 16번 문제입니다. 이차함수 fx라 했고 가조건하고 나조건이 나와 있습니다. 가조건 보시면은 fx랑 f-x 플러스 6이랑 같다. 그다음에 나 조건에 보시면은 마이너스 1,2랑 2,17 지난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렇게 한 뒤에 기역, 니은, 디귿 중에서 이제 옳은 것을 다 골라라 이런 문제인데, 여러분 처음에 보실 때 이 문제를 제가 선택한 이유는 중요한 표현이 있어서 그래요. 가에 지금 fx랑 f-x 플러스 6이랑 같다고 했거든요. 요거에 대한 뜻을 조금 알아보겠습니다. 앞에서도 한번 언급을 했는데 한 번 더 이제 언급을 하도록 할게요. 자, 가조건에 보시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제 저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자, fx랑 f-x 플러스 6이랑 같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다가 가조건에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죠. 요 x에다가 제가 x 플러스 3을 대입을 해볼게요. 이렇게 대입을 하게 되면은 f의 x 플러스 3이 됩니까? 3은 f의 마이너스 x 플러스 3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요 뜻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요 그래프는 무슨 뜻인가 하면은 이런 거죠. 자, 어떤 fx가 있는데 우리가 여기서 조금 생각을 하기에 요런 형태로 제가 설명을 해둔 다음에 다시 가조건으로 돌아갈게요. 자, 이런 겁니다. x는 3이라는 게 있어. 3이라는 게 있고, 우리가 요 식에서 알다시피 지금 3을 기준으로 x만큼 간 함수값이랑 반대편으로 x만큼 간 함수값이 같다 이런 뜻이지. 자, 그러니까 x가 양수라고 가정을 해도 되고 음수라고 가정을 해도 상관없어요. 자, 무슨 말이냐고 하면은 여기서 x만큼 갔어. 요만큼 갔고 여기도 x만큼 갔어. x만큼 갔다고 하면 요 좌표는 3 플러스 x가 될 거고, 요 좌표는 뭐가 되겠어요? 3 마이너스 x가 되겠지. 그지? 그 넣은 함수 값이 지금 서로 뭐하다고? 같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x가 변함에 따라서 찍힌 함수값도 다 같을 건데 그 함수값들을 다 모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함수값이 같을 거다 이런 이야기야. 그러면 얘네들 다 모아서 우리가 이어보면은 어떠한 뭐 이런 함수가 만들어지겠죠. 그죠? 물론 얘가 위로 볼록인지 아래로 볼록인지 어떻게 생긴지 나도 몰라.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요 함수식의 표현은 x는 3의 대칭이다 이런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fx가 2차 함수라고 주어졌고 2차 함수의 대칭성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죠? 꼭지점 x좌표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우리가 이 조건을 가지고 알 수 있는 것은 fx는 최고차항 계수 모르죠. 그죠? A의 x-3의 제곱 플러스 b 이렇게 놓고 시작할 수 있다 이런 뜻입니다. 꼭지점 x좌표가 3이다 이 말이지. 얘가 꼭 아래로 볼록이 될 필요는 없다고 했어. 위로 볼록이 될 수도 있다 했어. 그럼 이제 a하고 b를 구하면 fx가 나오는데 그래서 준 조건이 나 조건에서 마이너스 1,2랑 2,17이 지난다고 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대입을 하면 ab가 나오겠죠. 그죠? 그러면 x에 마이너스 1, y에 2를 넣으면은 2는 마이너스 1,2를 대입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마이너스 1을 넣으면 16a 더하기 b가 되고 그 다음에 2,17이니까 17은 2를 넣으면은 a 더하기 b가 되더라. 이런 뜻이죠. 그럼 이걸 이제 빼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15는 15a가 되어서 a가 마이너스 1이 되고요. A가 마이너스 1이 나오고 a가 마이너스 1이면 b가 얼마가 됩니까, 여러분들? B가 18이 되겠죠. 이렇게. 따라서 우리가 이걸 토대로 fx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Fx는 마이너스의 x 마이너스 3제곱 플러스 18이다. 이렇게 우리가 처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제 fx를 알았으니까 fx 토대로 이제 기역, 니은, 디귿을 볼 텐데 기역 보기 같은 경우는 여러분 뭡니까? X는 3이 대칭이다. 지금 바로 나왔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 보기는 맞는 이야기고 맞고. 자, 이제 니은 보기가 또 문제가 됩니다. 그죠? 니은 보기의 표현은 여러분들 이 표현을 잘 기억하셔야 돼. 이거 자체가 의미하는 바가 있거든. 이게 무슨 말인가 조금 내가 알려드릴게요. 얘가 지금 우리가 숫자를 대입해서 이거보다 크니 작니 따지는 이런 부등식으로 해석하면은 굉장히 여러분들 문제 푸는데 이제 곤란한 게 많이 생길 수가 있어. 뭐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과정에서는 크게 많이 나오는 표현은 아닌데 어쨌든 표현이 나왔기 때문에 이 표현에 대해서 정리를 좀 하도록 할게요. 이런 두 함수를 제가 가지고 올게요. 자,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 여기가 A입니다. 여기가 A고 여기가 B예요. 이렇게 A, B를 뒀을 때, 자, 이거 두 개 중점이 있겠지, 그지? 이러한 중점이 존재할 거야. 이러한 중점이 존재할 건데, 그럼 중점의 좌표 얘는 X좌표가 얼마가 되죠? 2분의 A 플러스 B가 된다. 이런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이거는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니까. 그럼 좌표를 한번 찍어볼게요, 여러분들. 자, 요 좌표부터 알아볼게요. 요 좌표는 어떻게 되죠? A, FA가 되더라. 요 좌표는 B, FB가 되겠죠? 여기까지 됐죠? 자, 그러면 여기에는 요 중점 좌표가 어떻게 돼? 요 점의 좌표는 2분의 A 더하기 B, 2분의 fa 더하기 fb가 됩니다. 그죠? 자, 이렇게 잡을 수 있고, 여기에는 요 좌표는 뭐가 되겠어? 요 좌표. 요 좌표는 요 f의 2분의 a 플러스 b 끝까지 올라간 fx랑 만난 점이거든. 그럼 요 좌표는 뭐 당연히 2분의 a 플러스 b, f의 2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죠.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이거 대소관계를 좀 따져볼 거야, 지금부터. 지금 우리가 나와 있는 건 얘랑 얘랑 이제 함수값을 비교하라고 했잖아. 그럼 그건 누구랑 비교를 하는 거냐면은 얘랑 얘랑 비교하라는 뜻이죠, 지금. 그럼 여러분 눈에 보일 때 누가 더 큽니까? F의 2분의 녹색이 커, 분홍색이 커? 녹색이 더 위에 있잖아, 그지? 그럼 녹색이 더 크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이러한 상태가 만들어지려면은 요 y는 fx의 그래프가 위로 볼록이어야 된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요 니은 보기가 의미하는 건 뭐냐면은 이게 위로 볼록입니까 하는 걸 묻고 있다 이런 뜻인 거라. 여기까지 이해됐어? 근데 우리가 지금 앞에 최고차항이 양수야 음수야? 음수니까 위로 볼록인 사실을 알고 있죠. 그래서 니은은 맞다가 되는 거고, 똑같은 방법으로 아래로 볼록이 있도록 이제 해볼게요. 자, 여기를 내가 A, 여기를 B라고 하면 여기가 A, 여기가 B입니다. B면 중점이 있겠죠, 똑같이. 이렇게 중점이 있을 거고, 그러면 요 좌표는 여기가 A, FA고, 여기 GX로 잡았으니까 GA라고 할게요. GA고, 요 좌표는 B, G의 B가 되겠지. 이렇게 됐어. 그럼 요 좌표는 당연히 여기에 대한 X좌표가 2분의 A 플러스 B니까 2분의 A 플러스 B, 2분의 GA 더하기 GB가 됩니다. 이렇게 만들어질 것이고, 그러면은 요 중간에 얘 있죠? 얘는 좌표가 어떻게 돼? 2분의 A 플러스 B, F의 2분의 A 플러스 B가 되겠지. 그럼 이때 관계는 어떻게 돼? 여기 G가 되겠어. G. 이것도 관계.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2분의 GA 더하기 G의 B. 얘랑 누구랑 보고 있는 거야? G의 2분의 A 더하기 B. 이거 두 개 누가 더 큽니까? 이번에는 얘가 더 작죠? 얘가 더 크죠? 요렇게. 요렇게 되면 함수가 어떻게 생겼어? 아래로 볼록이 된다 이런 뜻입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같을 때도 있을 거 아닙니까? 같을 때는 간단히 생각하면 여러분들 직선입니다. 직선. 같을 때는 직선 위에 두 점 밑에 성립하는 거고, 요때는 이제 위로 볼록, 요때는 이제 아래로 볼록. 요 부등호 관계에 따라서 얘는 여러분들 보고 이게 위로 볼록이냐 아래로 볼록이냐 이걸 판단하는 그런 문제구나 하는 걸 눈치를 채셔야 돼요. 여기까지 되셨죠? 그래서 니은 보기는 지금 위로 볼록인가 물어보고 있는 거기 때문에 맞다 이렇게 되는 거라. 그래서 세 번째 디귿 보기 가도록 할게요. f-2x3과 x축과의 그 교점이 있을 텐데 그 x좌표의 곱이 마이너스 2분의 9인가 물었어요. 그럼 말 그대로 이건 이제 제일 쉬운 보기가 될 것 같아. Fx 알고 있으니까 f-2x 플러스 3 넣어볼게. f-2x 플러스 3은 마이너스에 x 대신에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을 넣는 거니까 마이너스 2x 플러스 3 넣으면 없어지죠, 그죠? 이렇게. 그럼 얘는 뭐가 돼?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18이 된다. 요 놈이랑 무슨 축이랑 만난다 했어? x축과 만난다 했거든? 그럼 얘가 뭐가 돼야 돼? 0이 되는 어떤 x값들의 곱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2분의 9인가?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맞아요? 그럼 이거 2차 방정식이잖아. 2차 방정식의 두 근의 곱 어떻게 돼? 마이너스 4분의 18 아니에요, 그죠? 마이너스 4분의 18은 마이너스 2분의 9니까 디귿 보기도 맞다. 이렇게 해서 답은 기역, 니은, 디귿 이렇게 체크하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20번 문제입니다. 0이 아닌 세 복소수 Z1, Z2, Z3가 있고 가 조건에는 세 개 합이 0이라 했고 복소수라고 했죠, 그죠? 나 조건은 저것들이 이제 역수를 취한 합이 0이다 이렇게 했을 때 다음의 값을 구하라 했습니다. 이게 모의고사 여러분들 기출문제거든요. 기출문제 보시면 비슷한 문제가 아마 있을 겁니다. 자, 들어가기 앞서서 복소수라고 해서 a 플러스 bi, c 플러스 di 뭐 이런 식으로 잡게 되면은 굉장히 문제가 힘들어질 것 같아요. 가에 있는 조건과 나에 있는 조건을 조금 적절히 우리가 식을 변형을 시켜서 Z1하고 Z2하고 Z3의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거기에 대해서 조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식을 뽑아낼 건데 여기서 지금 나 조건에서 Z1분의 1 더하기 Z2분의 1은 마이너스 Z3분의 1이다. 이 사실을 먼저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럼 우리 이건 뭐 할 수 있습니까? 통분할 수 있죠. 통분하면은 Z1, Z2 분의 Z1 더하기 Z2가 이게 마이너스 Z3분의 1이다. 이 사실을 먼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첫 번째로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Z1 더하기 Z2 여기 있다는 이야기지. 그지? 그럼 이 말은 얘 넘어가면은 이제 마이너스 Z3랑 같다 이런 뜻 아닙니까? 그럼 얘가 마이너스 Z3인 거라. 이렇게. 그럼 식을 한번 더 적어보면은 Z1분의 Z2 분의 마이너스 Z3가 마이너스 Z3 분의 1이다. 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이것도 곱한 거랑 이것도 곱한 거 같으니까 첫 번째 알 수 있는 사실은 Z3의 제곱은 Z1 곱하기 Z2랑 같다. 이 사실을 우리가 처음에 알 수가 있다. 자, 그러면 똑같은 방법으로 하면 여러분들 뭐가 되겠어요? Z2의 제곱은 Z1, Z3가 될 것이고 마찬가지로 Z1의 제곱은 Z2 곱하기 Z3가 될 거다. 이 사실을 먼저 알아내야 될 것 같아. 우리가 어쨌든 최종적으로 구하라고 하는 식의 형태를 좀 봤을 때 얘를 조금 변형을 시켜볼게. 얘 같은 경우는 내가 어떻게 변형을 시킬 거냐면은 이렇게 할게요. Z1분의 Z3는 Z3분의 Z2랑 같다. 똑같은 말이지. 이것도 이 곱한 거랑 이것도 이 곱한 거랑 같다. 맞습니까? 여기까지? 그럼 이제 좀 다른 조건을 생각을 했을 때 뭐 이거를 봐도 되고 얘를 봐도 되고 상관없을 것 같은데, 지금 여기서도 조금 뽑아낼 수 있고 여기서도 뽑아낼 수 있는 거리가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도 뽑아내면은 똑같은 방법으로 할게요. 어떻게 돼? Z1의 제곱이 Z2 곱하기 Z3니까 얘를 이런 한 형태로 조금 뽑아내고 있는 과정이죠, 지금. 그러면은 Z3분의 Z1은 Z1분의 Z2랑 같다. 요 사실도 우리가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얘가 Z2분의 Z1, Z3, Z1이 여기 지금 여기 있죠, 지금? 1, 3, 3, 1이잖아. 1, 3, 3, 1, 1, 2니까 얘는 2, 1로 쓰면 되겠네. Z2분의 Z1. 역수를 취해서. 맞습니까? 그럼 Z2의 제곱은 Z1, Z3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요거를 이제 첫 번째 식으로 찾아내셔야 돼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면 이제 보기에 있는 식을 좀 보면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는 게 얘거든? Z2분의 Z1 여기 있네요. 그죠? Z1분의 Z3의 바를 구하라고 했어. Z1분의 Z3의 바는 Z1분의 Z3의 바가 여기 있고 Z2분의 Z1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그럼 얘는 내가 K라고 둬볼게. 이렇게. 됐습니까? 여기까지? 여기 K라고 두고 이제 시작을 할게요. 그럼 우리가 나 조건에서 Z1분의 1 더하기 Z2분의 1 플러스 Z3분의 1은 0. 요 상황이잖아요, 지금. 그럼 여기서 내가 양변에 뭐 얼마나 곱해도 상관없는데, 자, 양변에 Z1을 곱해볼게요. 여기 양변에 Z1을 곱해보겠습니다. 여기도 곱해보고 Z1. 그럼 1 더하기 Z2분의 Z1 더하기 Z3분의 Z1이 0이다. 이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Z2분의 Z1 더하기 Z3분의 Z1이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지금. 이제 상황이. 근데 문제에서 딱 보시면은 Z2분의 Z1 요게 K거든. Z3분의 Z1 요거는 K분의 1 맞아요? 얘 역수잖아, 그지? 그럼 얘는 결국 K 더하기 K분의 1이 마이너스 1이 되는 어떠한 근이 얘네들이다, 이런 말이야. 물론 얘도 이제 포함이 되겠지만. 그럼 여기서 양변에 K를 곱해주시면 뭐가 됩니까? K제곱. K 곱해서 넘어오면은 플러스 K 플러스 1은 0이 된다.
맞습니까? 그러면 내가 이거를 이렇게 써볼까? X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은 0의 근이 있을 텐데 그 근 중에 하나가 이제 k거야. 그럼 얘를 내가 k로 잡았잖아 지금. 얘가 k면 얘는 k 뭐가 됩니까? 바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지? 얘가 k였고 얘도 k였잖아. z1분의 z3. 얘도 k였고 z2분의 z1 얘도 이제 k였다 이 말이지. 근데 여기 이제 바가 붙었다 이 말입니다. 그럼 요놈의 두 근이 k랑 당연히 k 바가 되겠지. 맞습니까? 그럼 문제에서 물어본 거는 두 근의 뭘 물어본 거야? 곱을 물어본 거죠. 두 근의 곱. 여기서 두 근의 곱 얼마입니까, 여러분들? 방정식 두 근의 곱 1 맞아요. 1. 그래서 답이 얼마가 된다고? 1이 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되셨죠? 요 문제는 모의고사 기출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찾아보시면 충분히 많이 시중 문제집에서도 이제 변형 문제를 찾아볼 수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입니다. 2차 다항식 px가 주어져 있고 2차항 계수 1이라고 했고요. p의 x제곱은 px로 나눠 떨어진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항등식으로 풀 건데 제가 풀이 이렇게 할게요. Px를 최고차항 계수 1이라고 했거든. 이렇게 잡을 수가 있겠네. 맞아? 그럼 px제곱은 x4제곱 ax제곱 플러스 b 이렇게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조건을 그대로 써보면 px제곱이 x4제곱 ax제곱 플러스 b인데 얘가 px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로 나눠 떨어진다고 했잖아. 그러면은 2차식이 하나 더 있겠죠? 그 몫을 우리가 생각을 할게. X제곱 플러스 px라고 할까요? 플러스 1. 여기 왜 1입니까? 상수항은 어차피 b가 나와야 되니까. 그러면 얘 전개한 거랑 얘랑 뭐하다? 같다고 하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습니까? 자, 그러면 이제 전개를 좀 해볼게요. 조금 긴 것 같은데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조금 정리를 하게 되면은
X 4제곱 플러스 x 세제곱 묶을 수 있겠네, 그지? 묶어주시면 p, a, p 플러스 a.
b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식이랑 얘랑 똑같아야 되잖아. 맞습니까? 그럼 4차항 당연히 같고 3차항 없죠? 그럼 얘가 0이 돼야 돼. 0이 돼야 되고 2차항 a가 돼야 되고요. 1차항 없거든요. 0. 얘는 상수항 b로 써갔다. 그래서 px가 될 수 있는 거 다 골라란 이야기는 지금 저기 있는 저식 a 더하기 p가 0이다. 그 다음에 1 플러스 ap 플러스 b가 a다. 그 다음 마지막 뭡니까? a 플러스 bp가 0이다.
요 세 개 적절히 우리가 연립을 해서 될 수 있는 어떠한 A하고 B의 순서쌍을 다 찾아라, 이런 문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우리가 첫 번째로 봐야 되는 거는 여기서 찾아낼 수 있는 게 A는 마이너스 P이다. 요거 찾을 수 있을 것 같고, 요 식을 여러분들 조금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요 식. A가 마이너스 P잖아요. 그럼 A 자리에 마이너스 P를 대입을 하게 되면은 마이너스 P 더하기 BP가 0이다. 요 사실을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네. 그럼 여러분들 요걸 가지고 우리가 뭘 알 수 있냐면은 요 마이너스 P로 묶어볼까요? 1 마이너스 P가 0이다. 요걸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럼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일단 P가 0일 수도 있고 B가 뭐일 수도 있는 거야? 1일 수도 있는 거죠. 맞죠? P가 0일 수도 있고 또는 B가 1일 수도 있다. 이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고, P가 0이면은 A가 뭐가 됩니까? 0이 되는 겁니다. A는 0이 된다. P가 0이고 A가 0이면 여기 0, 0을 넣으면 B는 마이너스 1이 되거든? B는 마이너스 1이 된다. 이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그 다음 B가 뭐일 때도 1일 때도 있고, B가 1이면 여러분들 여기가 1이라는 소리거든? 그럼 여기 1을 넣어주면은 2 더하기 AP가 A가 되는데 A가 마이너스 P니까 마이너스 P제곱은 마이너스 P가 된다. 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네. A가 마이너스 P라 했으니까. 그러면 오른쪽 넘기면은 P제곱 마이너스 P 마이너스 2는 0이 된다. 그럼 여기서 두 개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그러면 P가 마이너스 1이 될 수 있고 P가 뭐가 될 수 있는 거야? 2가 될 수 있는 거네. 2차 방식 푼 거죠. 그죠? 그럼 P가 마이너스 1이면 또 A가 얼마 됩니까? P가 마이너스 1이면 A가 1이 되는 거죠. P가 2면은 A가 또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되는 거다. 여기까지 됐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게 뭡니까 지금? 요거 구하려고 하는 거죠. PX. A하고 B에 대한 순서쌍. 근데 A, B를 순서쌍으로 적어보면은 A가 1, 마이너스 1, 0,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1. 그게 1이겠죠? 마이너스 2, 1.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세 가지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답을 저 세 개로 이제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마 답지가 틀린 것 같거든요. 그래서 답을 이렇게 세 개로 이제 따로 여러분들이 풀이를 써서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22번 문제입니다. 22번 문제를 제가 고른 이유는 여러분 지문 문제 풀면서 이제 조금 어렵다 싶으니까 금방금방 이제 넘어갈 것 같아가지고 조금 우려스러운 마음에서 제가 22번 골랐는데, 서술형 문제 5문제 중에서는 여러분들 아마 가장 쉬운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떤 문제에서 그러냐면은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의 넓이의 비가 1대 9라고 했거든. 넓이의 비가 1대 9면 여러분들 닮은 비는 얼마입니까? 1대 3이죠. 그러면은 요 길이 대 요 길이의 비가 1대 얼마라고? 3이라고 지금. 이해되셔? 그럼 요 좌표를 내가 알파, x좌표 알파라고 하면은 그럼 요 길이가 3알파가 돼야 되니까 알파를 양수라고 하면 이건 마이너스 3알파가 되는 거죠, 요 좌표가. 맞습니까? 그 이야기는 요거 4-2x 제곱하고 y는 kx랑 연립을 했을 때 정리를 하면은 요놈의 두 근이 알파랑 마이너스 3알파다 이런 이야기죠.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면 두 개 더한 거, 두 개 곱한 거밖에 우리가 쓰면 바로 나올 거 아닌가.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2알파. 마이너스 2알파는 마이너스 2분의 k. 두 근의 곱, 마이너스 3알파 제곱. 제곱은 이거분의 이거니까 마이너스 4. 맞습니까? 마이너스 4가 아니고 마이너스 2가 되겠네요. 그죠? 마이너스 2. 이렇게. 그럼 여기서 알파 제곱이 3분의 2가 나오고 여기서 k를 뽑아내면은 k는 몇 알파입니까? 4알파거든? 그러면 알파는 풀마 루트 3분의 2가 나올 건데 k가 양수라 했으니까 알파도 양수겠죠? 그러면 알파는 3분의 루트 6이 되겠네요. 맞죠? 유리화를 했다고 그냥 가정을 하면 그러면 이제 여기 넣어주면 답 아닙니까? 따라서 k는 얼마? 3분의 4 루트 6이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넘어가시면 되겠다. 2차함계수 1인 fx 2차 함수고 gx는 1차 함수입니다. 가 조건에서 fx가 알파, 마이너스 12, 베타, 마이너스 10 지난다 했고 나 조건에서 fx하고 gx가 이러한 두 점에서 만난대요. 이때 뭐 1, 2번 생략하고 어차피 fx, gx 다 알면 이제 이걸 풀 수 있는 거니까 3번 문제만 풀어볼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일단 g의 0이 마이너스 48이다. 요 이야기에서 뭘 알 수 있냐면은 gx를 이렇게 둘 수 있을 것 같네. 뭐 기울기를 a라고 하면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Gx를 ax 빼기 48이라고 두고 이때 fx하고 gx의 관계를 조금 보는 겁니다. 자, 굳이 그림으로 그려보자면 이런 거죠. Fx가 몰라놔도 이렇게 있는데 이런 fx가 있다고 하더라면 gx가 뭐 어떻게 지날 건데 어쨌든 fx가 지나는 점이 여기가 만약에 알파, 그림 한번 유추를 해보자 이 말이지. 여기 베타면은 여기가 알파, 마이너스 12, 여기는 뭡니까? 베타 컴마 마이너스 10이거든요. 근데 gx가 지나간대요. gx가 어떻게 지나간다면은 g의 그 fx, gx 만나는 게 알파 컴마 마이너스 10에서 한번 만난대. 이렇게 만나고 감마 컴마 48에서 만나니까 뭐 이렇게 한 거네 지금 gx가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이렇게 만난 점이 하나 더 생길 거고 요 점이 뭐 감마 컴마 48이다. 뭐 요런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문제를 조금 파악을 하자면은. 그러면 우리가 가조건에서 요런 두 점을 지나는 fx의 식을 조금 설정을 잘 하셔야 되는데 문제를 빨리 풀려면 fx를 이렇게 둬볼게요. 이차항계수 어차피 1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걸 이렇게 둬볼게요. x-알파, x-베타 빼기 12 이렇게 둘 수 있겠죠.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맞잖아. 알파 넣으면 마이너스 12, 베타 넣으면 마이너스 12, 최고차항 계수 1 맞잖아. 그치? 그럼 fx하고 gx하고 이제 만났다고 했거든요. 만났으면 연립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 두 개를 연립을 해서 같다고 두면 요놈이 ax 빼기 48이다. 요거를 만족시키는 두 근이 알파하고 뭐가 돼야 돼? 요게 있는 이제 감마가 돼야 된다. 이런 이야기야. 자, 그럼 이제 전개를 좀 하게 되면은 x제곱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베타 x 플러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12 빼기 ax 플러스 48은 0이니까 얘를 조금 정리를 하게 되면은
x제곱에 빼기 x로 묶으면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a가 됩니까?
요놈의 두 근이 뭐하고 뭐라고 여기 있는 알파하고 감마가 된다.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그럼 여기서 두 근의 합 쓸 수 있잖아. 두 근의 합곱. 두 근의 합은 알파 플러스 베타 플러스 a다. 두 근의 곱은 알파 감마. 얘는 알파 베타 플러스 36이다. 요 사실 알 수 있을 것 같네. 그죠? 그럼 여기서 바로 알 수 있는 게 요거 잘 봐라. 요거 이제 써야지. 알파 더하기 베타 감마래. 얘가 감마라니까. 얘가 감마는 감마 감마 같으니까 알파랑 a랑 뭐하다? 같다. 요런 뜻이 된다고. 그래서 요게 있는 gx는 다시 쓰면은 알파 대신 a 대신에 알파를 쓸 수 있다. 요 사실을 먼저 알아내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이해되십니까? 그럼 알파의 값을 구하기 위해서 당연히 그림상에서 봤을 때 여러분들 요 gx가 직선이니까 gx가 알파, 마이너스 12를 지나고 있네. 그럼 여기 알파 넣고 여기 마이너스 12 넣을 수 있다. 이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2는 알파 제곱 빼기 48이 되어서 알파 제곱이 36이 되어서 알파는 풀마 6이거든? 근데 지금 알파하고 베타 감마 다 0보다 크다고 했어. 그래서 알파는 6입니다.
여기까지 되셨습니까? 알파는 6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을 것 같고, 그러면 여기다 6, 여기다 6을 넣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뭐 너무나 당연한 사실이긴 한데 6, 6 넣으면은 6 감마는 6베타 플러스 36이 된다. 그럼 여기서 감마는 베타 플러스 6이 되고, 여전히 알파 플러스 베타 감마인데 여기가 6이니까 감마 빼기 베타 6이다. 당연히 성립하는 거 맞죠? 그죠? 그러면은 이제 한 번 더 이제 식을 조금 정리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안 쓴 점이 뭐냐면은 감마 컴마 48이 지난다. 요걸 안 썼거든요. 그죠? 그럼 감마 컴마 48이 지난다. 요걸 좀 써주시면은 여기에 감마 넣고 여기 48 넣을 수 있는 거 아니야? gx가 또 지나고 있는 거니까. 그럼 넣어주시면은 알파가 지금 현재 6입니다. 6. 6x 빼기 48인데 감마 콤마 48 지난다. 6감마 빼기 48이 48이다. 요걸 알 수 있게 되고, 6감마는 그러면 얼마가 됩니까? 48 더하기 48이 되는 거죠. 그죠? 그럼 감마는 얼마가 돼? 16이 된다. 감마가 16이면은 베타는 뭐가 된다? 베타는 10이 된다. 요 사실을 알 수가 있네. 그래서 알파가 6이고 베타가 10이고 감마가 16이기 때문에 fx가 이렇게 나와 있을 거고 gx가 이제 6x 빼기 48이다. 요 두 개를 알면 여러분들 1, 2, 3번 푸는 데는 크게 지장은 없을 거예요. 됐죠? 요거 토대로 해서 첫 번째 학교 기출문제 풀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